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옥스윙 퍼팅 레슨 시간입니다. 먼저 채널을 통해서 열심히 퍼팅 연습에 임하고 계신 우리 멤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퍼팅입니다. 퍼팅은 다운 캐스팅, 사이드 캐스팅, 업 캐스팅 모든 위치를 왼발 안쪽에다 공을 둔다라는 절대 셋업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난 시간에 이제 up casting에 대해서 좀 나왔어야 되거든요. 물론 오픈 셋업이라는 레슨에서 약간 보여드리긴 했지만 up casting에 대해서는 왜 빼먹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신 분이 계셨을 거예요. 순서를 일부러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up casting은 철저하게 던져줄게, 보내줄게, 이 타겟과 소통하는 그러한 적극적인 동작이 있기 때문에 이 셋업이 아니라 오픈 셋업이 먼저 공개된 상태에서 공을 왼발 뒤꿈치에다 두고 여기에서 퍼팅을 합니다 라는 식으로 진행이 됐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 뭐 전체 그 분야에서는 오픈 셋업이 공개가 됐기 때문에 숏 게임과 이 퍼팅은 오픈 셋업 먼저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up casting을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주지시켜 드립니다. Up casting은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듯한 느낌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스트로크를 할 때 뭐 뒤뚱 뒤뚱 뭐 이 골반을 당겨서 돌리는 사이드 캐스팅형 그런 게 있지만 실제로 공이 왼발에 있으면 내 몸의 중심보다 앞쪽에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맨 저점을 지나서 위로 올라가면서 뭔가 공을 이렇게 치는 듯한 느낌의 스트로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픈 셋업이라고 하면 이렇게 어깨도 열리고 몸도 열리잖아요. 그러면 일반 골퍼들은 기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으면 제 스윙 무조건 out-in 되는 거 아니에요? 컨벤셔널 스윙 타입에서는 그렇습니다. 컨벤셔널 스윙은 타겟 중심이 아니라 내 몸 중심으로 스윙을 풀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스윙은 나는 로보트야. 내 몸 방향에 따라 스윙은 왔다 갔다 해. 내가 정확하게 서야 돼. 그러지만 옥스윙은 다 필요 없어. 우리는 사람인데 어떻게 맨날 정확하게 그걸 맞추고서 그냥 타겟 봐. 타겟 보고 여기에서 그냥 그쪽으로 치려고 노력을 해. 이게 저희 옥스윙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이 다음부터 등장을 하겠지만 저는 모든 샷, 모든 펫, 모든 트러블 샷은 아래에서 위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래에서 위로. 그래서 뒤꿈치가 딱 잡혀 있죠. 그럼 여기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린다는 느낌이에요. 그럼 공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굴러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오픈 셋업 했죠? 그 다음에 타겟 보고 어깨가 열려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퍼팅을 하는 게 아니라 봤으면 철저하게 여러분 느낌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릴 때, 그렇다고 여기서 너무 이렇게 걷어낸다고 하면 충분한 거리를 확보할 수 없어요. 그냥 공이 왼쪽에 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꽉 그립을 잡고 꽉 그립 잡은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하게 되면 공이 그냥 계속 앞쪽으로 굴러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꽉 그립을 잡으라는 건 뭐냐면 어프로치건 퍼팅이건 진짜 섬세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꽉 그립을 잡아야 할 때는 정말 너무너무 떨려서 이걸 실수하면 안 되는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런 불안함이 들 때 꽉 그립을 잡으라는 거고, 정말 꽉 그립에서 어느 정도의 마음이 편해지면 꽉 잡은 것만 푸는 곽 그립으로 아래서 위로 쳐주는 거예요. 아래서 위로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또 아래서 위로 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아래서 위로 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서 위로, 아래서 위로 쳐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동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제가 이 퍼팅 레슨, 스트로크에 대한 게 끝나면 그때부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누구나 교습가라면 그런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퍼팅 레슨은 가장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뭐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퍼팅 분야에서는 뭐 퍼팅 기계 갖다 놓고 꺾이는 라인 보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걸 훈련한다고 해서 실전에 접목시키기는 상당히 제한이 돼요. 접하기도 어렵고. 옥스윙과 함께 하시면 또 옥퍼팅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퍼팅에 최소한 동네에서 1등은 할 수 있어요. 상위에 들어서 아주 퍼팅 그린에서는 실수하지 않고 스코어를 안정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됩니다. 다시 잘 보세요. 여기서 아래에서 위로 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스페셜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운캐스팅형과 약간 응용이 되는데요. 다운캐스팅은 이 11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왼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백스트로크가 만들어지고 오른 어깨가 떨어지면서 다운스트로크가 만들어졌죠? 그런데 오픈 셋업을 한 상태에서 공을 뒀잖아요. 여기에서 백스윙은 손으로 그냥 그대로 뒤로 빼는 거예요. 그런데 다운스윙을 할 때, 다운스트로크를 할 때는 오른 어깨를 밑으로 떨어뜨려서, 밑으로 떨어뜨리니까 채가, 저는 지금 휘두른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어깨가 떨어지니까 일로 가는 거죠.
어깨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다운 캐스팅을 이 오픈 셋업과 접목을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up casting을 할 때에는 백스윙 그냥 손으로 빼라고 합니다. 손으로 빼고 여기에서 어깨로 떨어뜨려서 보내줘라. 백스윙은 손으로 빼고 어깨로 보내줘라. 저는 지금 어깨로 보내는 겁니다. 또 손으로 빼고 어깨로 보내줘라. 왜냐? 손으로 스트로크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할 수도 있는데 진짜 긴장되는 상황에는요, 스트로크가 나가질 않아. 막 튀기도 하고 안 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정말 꽉 그립도 괜찮지만 실제로는 여기에서 나중에 모든 숏 게임은 부드럽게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놓고, 자, 백스윙은 손으로 필요한 만큼 빼고 어깨가 떨어져서 자동으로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 스트로크를 여러분께 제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upcasting에서는 손, 손, 꽉 그립으로 손, 손, 아니면 꽉 그립으로 손, 손, 그리고 그냥 부드럽게 꽉 그립 아니면 꽉 그립 해서 손, 어깨, 손, 어깨 해서 스트로크 하는 연습을 해서 어떤 게 가장 편한지 여러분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제너럴하게 지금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 다 드렸잖아요. 여러분에게 선택권을 드렸죠. 근데 이 레슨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가 확 등장을 해요. 미리 말씀드리면 아래에서 위로라는 5글자가 등장을 하는데, 제 골프 경력 40년에서 저는 딱 5글자를 모아라 그러면 저는 아래에서 위로예요. 그래서 왼발 뒤꿈치 아래에서 위로, 이거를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텐데 여기에선 엄청난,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이 거의 3,000개에 육박을 하는데 그 3,000개를 집약시킬 수 있는 엄청난 시리즈가 다시 시작이 되니까, 뭐 시리즈는 이미 시작이 됐지만 그냥 쭉 제가 강요하는 듯한 우리 멤버님들에게 강요하는 레슨이 시작이 됩니다. 그것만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골프를 쉽게 칠 수 있게 되니까 쭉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다는 거 알고 따라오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오늘은 upcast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 제시됐던 이 오픈 셋업을 응용을 해서 여러분의 퍼팅 향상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변에서 퍼팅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이제 진짜 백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바로 멤버십 소개해 주시고요. 저희 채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